한 번 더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는 것은 힘이 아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이 힘이라고 여기겠습니까? 우리는 오랫동안 아는 것이 힘이다 라고 배워왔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아는 것이 부족하신 분들이 아니죠. 이미 우리를 유지하고 내 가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는 것들은 충분합니다. 한 번 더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는 것이 힘이다. 한 번 더 따라해 주실까요? 아는 것이 힘이 아니다. 하는 것이 힘이다. 많은 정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내 삶에 적용시키지 못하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심지어는 나까지도 포함했었지요. 우린 부족하지 않은 양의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행복해지는지, 어떻게 하면 이 문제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저 사람과 사이 좋아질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내가 그를 용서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그와 내가 사랑하는 관계가 되어지는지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할 수 있는 능력이 나에게 부족한 거죠. 종종 제가 비유하는 내용 중에 혹시 몸이 좀 뚱뚱해서 다이어트를 신경 썼던 분들이 있나요? 다이어트를 고민해봤던 분들이 있습니까? 있습니까? 욕심이시네요. 그닥 그, 음, 다이어트를 욕심내야 될 만큼 그렇게 뚱뚱한 분들은 안 계시는데, 만약에 그것을 욕심내본 적이 있다면 몇 가지의 다이어트의 방법을 알고 계십니까? 적어도 제가 알고 있는 다이어트의 방법만 해도 최소한 한 사십여 가지쯤 됩니다. 그냥 굶으면 되던가, 뭐 주사기로 굶는 방법, 한약을 먹어서 빼는 방법, 훌라후프를 돌려서 빼는 방법, 단전호흡이라던가 여러 가지 방법, 심지어는 포도만 먹어라, 어떤 그 녹차만 먹으면 된다, 보이차를 먹어라 등등등등의 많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그 많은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살은 빠지지 않은 걸까요? 나는 특이 체질이고 어쩌면 그 많은 방법들이 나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나와는 상관없는 방법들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들은 많은 방법들을 이미 정보로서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단 하나의 정보를 내 삶에서 꾸준하게 지속시켜가지 못하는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다이어트가 완성되지 않는 것이죠. 많은 정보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현명한 방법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행복하는 방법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내 삶에 적용시켜내는 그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살도 빠지지 않고 나는 매번 어리석어서 매번 어린아이처럼 힘들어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는 것이 더 힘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 삶에 적용시킬 수 있는 하는 것이 힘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하는 힘이 부족합니다. 아는 힘만큼 하는 힘이 넘친다면 아무 문제가 없을 것인데, 아는 것은 많지만 하는 힘이 작다 보니까 요거 조금 했다가 저거 조금 했다 요거 조금 했다 저거 조금 했다가 분주하게 이것저것 선택만 할 뿐이지 그것을 지속시켜가지 못하는 것이죠.